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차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세차를 하러 갈 건데요. 사실 필리핀에는 손세차가 대부분이에요. 우리나라처럼 기름을 넣고 나서 자동세차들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런 자동세차가 없어요. 일단 자동세차 시설 자체가 없고, 그리고 손세차장밖에 없어요. 요즘에 이제 유행하고 있는 게 5페소짜리, 한국 돈으로 계산하면 110원 정도 코인을 넣고 하는 셀프 세차장이 있어요. 우리나라처럼 이제 500원 넣고 시간 counting 되면서 카운트다운 되면서 이렇게 세차하는 거예요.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 이용하고, 차 같은 경우에는 직접 집 앞에서 세차를 하거나 아니면은 손세차장을 이용을 하는데, 손세차장 같은 경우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제 차가 이제 소형차인데, 소형차는 이제 내부 진공 청소랑 겉에 세차까지 하면 120페소 정도 되거든요. 120페소 정도 되는 가격이 120페소에 21을 곱하면 한 2,600원 정도 되겠네요. 그렇죠? 2,600원? 네. 제 차가 지금 너무 더러워요. 어느 정도 더럽냐면, 며칠 전에 한국을 일주일 정도 갔다 왔기 때문에 차가 일주일 정도 밖에 방치되어 있었어요. 먼지도 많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가 얼마나 더러운지. 보이시죠? 이렇게 요 위도 때가 더러워. 진짜 더럽죠? 때가. 이쪽 부분도 이렇게 너무 더럽습니다. 차가 너무 더럽죠? 그래서 일단은 오늘 이따가 마닐라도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세차하고 이제 출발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세차장을 함께 가보시죠. 자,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 가게가 저기 보이시나요? 카스파라는 곳이에요. 이제 한번 저는 쓰레기 들고 가보도록 할게요. 안에 있는 쓰레기들 이제 가져서 버려줘야 돼요. 자, 한번 들어갑시다. 벌써 누군가 기다리고 있네. 미라지 왁스.
Okay.
Yes, 왁스. 다시 벗기 왁스.
I pay now or later?
Later.
Later? Okay. 근데 여기 가격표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하나 가격표가 이렇게 됩니다. 저는 body wash, vacuum, wax 요걸로 했어요. 제가 차가 작은 거니까 이걸로 이제 외부 세차, 내부 세차, 왁스. 사실 내부 세차라고 하기에는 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반딱반딱하게, 반딱반딱이라고 해야 되나? 반딱반딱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진공청소기로 먼지만 빨아들이는 정도예요. 일단은 뭐 필리핀의 모든 세차장이 다 이렇진 않지만 제가 가는 세차장은 이렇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기다리면서 먹을 수 있는 과자도 있고, 저는 이게 한 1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기다리는 차도 있으니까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겠죠? 일단 기다리고 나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세차를 마치고 다시 집에 돌아왔습니다. 사실 이제 세차비 왁스까지 해서 제가 350페소를 냈으니까 한국 돈으로 한 7,700원 정도 되는데요. 거의 뭐 8,000원이라고 하면 사실 한국 손세차 맡기면 한 제가 7년 전에 맡겼을 때 5만원 정도 됐었거든요. 5만원, 6만원? 그에 비하면 엄청 저렴한 거죠. 좀 상태 한번 보실게요. 자, 위도 이렇게, 옆에도 이렇게. 그런데 이게 세차가 그렇게 막 한국처럼 이렇게 꼼꼼하게 해주는 편은 아니에요. 좀 뭐랄까 이렇게 흔적들이 남아있고, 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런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물때 자국 같은 거? 이런 게 이렇게 남아있어요. 그래도 뭐 선택의 여지가 없고 그냥 싼 맛에 하는 거죠. 말 그대로 싼 게 비지떡이다 라는 말이 있지만 뭐 그래도 그냥 쓰고 있습니다. 사실 이걸 뭐 지적을 해봐야 뭐 고쳐지지도 않을 테고, 어쨌든 싸니까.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